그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삼일 패치로요, 영구제 나침반이 추가됐죠. 이거 같은 경우는 한정 판매로 구매 가능하다고 하고요. 이제 풀강이 구강이래요. 개당 만 오천 원이고, 그래가지고 풀강을 만들려면 기본 하나에다가 강화할 거 아홉 개, 총 열 개가 필요하니까 십오만 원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영구제 최종 장비 하나에 십오만 원. 그리고 능력치도 굉장히 좋아. 기간제 아이템 사라졌다는 거 관련해가지고, 그리고 또 이제 스펙이 또 많이 오른 거 관련해가지고 등등 여러 가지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저는 이번 나침반 관련해서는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번 건요, 저도 호불호가 꽤나 갈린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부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를 좀 몇 가지 설명드리자면요. 일단 첫 번째로는요, 이거 한정 판매에서 판매되는 것 때문에 좀 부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요, 한정 판매 관련해가지고 판매한다? 한 달에 한 주, 정확히 말하자면 한 달에 삼 일밖에 못 산다는 거예요. 개수 한정이 아닌 거에 다행이긴 하지만요, 이게 한정 판매 기간 때 못 산 사람들은요, 결국 한정 판매 기간 외에는요 비싼 돈 주고 살 수밖에 없어요. 생각해봐, 다른 한판 상품들도 세레스의 가오만 봐도 한정 판매 끝나면 바로 비싸지는데, 그치? 그래가지고 다시 한정 판매 때 나침반 판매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래, 여기까지 보면 그래도 참을성 있는 사람들은 기다리면 되는데, 문제가요, 애들이 한 달에 한 번 진짜 판매할까? 한 달에 한 번 판매하면 그나마 괜찮을 텐데, 한 달에 한 번이 아니라 세 달에 한 번, 다섯 달에 한 번, 요미처럼 그렇게 판매한다면 이거는 더더욱 미칠 수밖에 없는 거지. 근데 유저 입장에서는 미칠 수밖에 없긴 하지만 게임사 입장에서는요, 그런 방법이 또 전략적인 판매 방식이라 가지고요, 게임사 입장에서는 수익 뭐 한 번에 확 땡기고 하는 방식으로 되게 좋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많이 우려가 될 수밖에 없어요. 물론 다음 달 한정 판매도 봐야 돼요. 다음 달 한정 판매도 봐야지 확실해지겠지만 현재로서는 우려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한정 판매라는 것 자체가 좀 안 입고 올 수밖에 없어요. 상시 판매라면 이렇게까지 그 뭐라고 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요, 이제 기간제 나침반이랑 영구제 나침반이랑 차이가 너무 커요. 예, 너무 큽니다. 그러면서 기간제 나침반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요, 캐시 구매, 은코인 교환, 그리고 어, 시나리오 퀘스트, 이 세 개밖에 없어요. 뭐 캐시 관련은 뭐 하면 호구 소리 들을 테니까 제외하고, 그러면 은코인이랑 이제 시나리오만 남았죠? 근데 시나리오는 딱 한 번밖에 안 주잖아요. 시나리오는 일회성이고, 그리고 은코인 교환 같은 경우는 밸런스가 좀 교환하기가 그래요. 왜냐면 은코인으로 나침반 교환하려면요 사백 개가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서 사백 개 필요한 거 여신카드도 사백 개야. 차라리 여신카드나 아니면 삼백 개 들어가는 잔상을 교환하고 말지, 어? 나침반 교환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예, 얼마나 있을까?
그래가지고 나침반 수급 관련해가지고 더욱더 좀 늘려주거나, 그게 아니라면 기간제 나침반을 구매해도 괜찮을 정도로 기간제 나침반이랑 영구제 나침반의 능력치 차이를 크게 두면 안 됐어요. 제가 방금 능력치 이야기했잖아요. 영구제 나침반의 능력치가 너무 좋아. 이게 또 문제예요. 기간제 나침반이랑 영구제 나침반 차이가 크기 때문에 방금 말했다시피 캐시로 기간제 나침반을 사면 이제 호구 소리 들을 거란 말이야. 심지어 그 영구제 나침반 이 강까지만 해도요, 영구제 나침반이랑 기간제 나침반이랑 비빌 수도 있습니다. 예, 삼 강까지 하면 무조건 비비고요. 그렇기 때문에요, 그냥 사만 오천 원만 투자해도 육만 원만 투자해도 더 이상 기간제 나침반을 안 써도 됩니다. 되게 혜자스러운 상황이죠. 그쵸? 뭐 금전적으로 보면 그렇게 생각이 들겠지만 금전적인 것 외에 다르게 생각을 하면 당연히 좀 그럴 수밖에 없지. 특히나 어, 스펙을 늘리려면 결국엔 풀강을 해야 되기 때문에 풀강하는 사람들 많을 테고, 이 슬롯에 뭐 장착하는 아이템은 십오만 원이다 라는 게 디폴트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뭐 나풀참도 그렇고 잔상도 그렇고 싹 다 뭐 중간에 멈추고 끝납니까? 다 풀강까지 가지. 그래가지고 방금 말했다시피 캐시로 기간제 맞추는 사람을 호구라고 칭하고 이제 기간제 맞추는 사람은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로 인해 가지고 거기 이제 슬롯을 맞추려면 최대 십오만 원까지 써야 되잖아. 이게 그것 때문에 뭐 우리같이 스펙 더 맞출 거 얼마 없는 사람이란 모르겠지만 스펙 맞출 게 많다면 부담이 더 늘어날 수밖에 없고, 만약에 과금을 덜 하거나 과금을 안 하는 사람이라면 더더욱 스펙 관련해가지고 부담이 늘 수밖에 없어요. 물론 족밥 게임이라서 이거 없어도 괜찮다 싶을 수 있음, 있는 분들이 계실 테지만요. 이 다음 이유, 이 다음 이유 때문에 문제가 되게 돼요. 자, 그 다음 이유는요, 이제 스펙이, 유저들의 스펙이 올라갈수록요, 인던 난이도는 비례돼가지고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물론 족밥 게임이라서 괜찮을 수 있겠지만, 라테일은 가면 갈수록 그 족밥 게임을 탈피하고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계속해서 난이도를 올리고 있어. 그 팍 올리는 게 아니라 천천히 올리고 있어요. 이게 어느 순간 되면요, 더 이상 족밥 게임이라고 말하기도 힘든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당장은 괜찮다 할 수 있어도요, 미래를 보면 또 이게 안 입고 올 수밖에 없어요. 안 입고 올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명중률. 명중률이 진짜 난 우려돼. 지금은 뭐 명중률 관련해서 커버할 수 있는 요소들 꽤나 있다 해도요, 나침반에 있는 명중률 삼십 때문에 명중률 커트라인을 늘리면 그런 게 이제 필수급으로 되게 되는 거야. 예시를 들어볼까요? 예전에는 길드 가입했을 때 명중률 관련 여신카드 명중률 이십 퍼센트 이런 거 필수급으로 보는 상황 아니었습니다. 근데 가면 갈수록 명중률 커트라인을 올리고 효율적인 템 세팅 관련해가지고 하는 등등 여러 가지를 봐, 보면서 해가지고요, 여신카드라든지 길드 가입이라든지 명중률 관련된 게 필수가 돼버렸어요. 미래에 가면 그런 구조가 또 나와버릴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또 이게 우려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애들 나침반에 쾌보업 삼십까지 붙여버렸어요. 이거 관련해가지고 부캐론 할 때 성능 차이, leveling 할 때 성능 차이가 조금 더 날 수밖에 없어가지고 나침반에 대한 유혹은 더 커질 수밖에 없고, 그래가지고 이거 관련돼가지고 꽤나 우려되는 사항도 클 수밖에 없죠. 이거 말고도 나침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보는 이유가 더 있긴 하지만 시간 관계상 마지막 이유까지 말하고 그냥 끝내겠습니다. 마지막 이유는요, 시기가 너무 안 좋아요. 솔직히 님들 라뭄 업데이트 당시에 막 이렇게 나침반 출시하면 이렇게까지 많이 부정적으로 볼까요? 만약에 라테일이 되게 업데이트를 잘하고 어? 되게 응원받고 있고 되게 찬양받고 있다면 나침반 내놔왔을 때 이렇게 부정적인 여론이 많이 생겼을까요? 아닐 거야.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시기를 잘못 잡았어요. 왜냐하면 최근 한 달간 뭐 제대로 된 업데이트 있었습니까? 없었어요. 뭐 이유를 추측하자고 하면 일 분기 대규모 업데이트 때 뭐 대규모 업데이트 규모를 크게 보고 제대로 하려고 일부러 좀 시간이라든지 인력을 빼가지고 이런 것 같긴 하거든? 아니 그래도 최근 한 달 사이에 뭐 제대로 된 패치 없었잖아. 그냥 캐시 관련된 거 추가는 잘하고 뭐 새로운 거 업데이트라든지 그런 건 딱히 없고 그냥 버그 수정만 하고 지나갔잖아요. 버그 수정도 많은 거 하지 않고 적은 거 하고. 그래가지고 어? 업데이트 제대로 한 것도 없는데 캐시만 축내네 라고 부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게다가 만약에 일 분기 대규모 업데이트까지 망해봐요. 우리는 지금 이것을 기억할 것입니다로 해가지고요. 일 분기 대규모 업데이트 때 망해버리면 아 얘들 이따구로 하려고 지금 나침반 이렇게 만들었냐? 라고 해가지고요. 더욱더 불만이 증폭될 수밖에 없어요. 네, 상황이 너무 안 좋아요. 미래뿐이겠냐? 과거 업데이트만 봐도요. 지금 욕할 사람들 많을걸? 이러려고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파트 투 업데이트 때 밸런스 패치 안 했냐? 이러면서. 사실 좀 이게 비중이 클 거예요. 시기가 안 좋은 게. 어, 이게 비중이 클 거야. 자, 그럼 여기까지 이야기합시다. 여기까지 이야기합시다. 진짜 시기만 잘 잡았다면, 밸런스만 다른 캐시 아이템이랑 비슷하게 했다면, 기간제 나침반이랑 어, 영구제 나침반 풀강이랑 차이가 이렇게 크지만 않았다면 정말 괜찮았을 텐데. 에휴, 진짜 좀 많이 아쉬워요. 특히나 영구제 나침반 좀 많이 원하시던 분들 많았고, 영구제 나침반 자체는 나쁘지 않잖아. 근데 여러가지 부정적인 면이 좀 이렇게 부각될 수밖에 없으니까 어? 뭐라고 할 수밖에 없고 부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고 진짜 아쉬워요. 차라리 내놓을 거면 일 분기 대규모 업데이트 이후에 내놓지. 어? 상반기 매출 드라이브 하려고 이렇게 한 거는 뭐 이해하다만 진짜 에휴, 좀 그래도 상황을 보고 좀 해주지. 아, 참고로 저는 나침반 살 겁니다. 나침반 살 거예요. 아직까지는 뭐 이것 때문에 꼬아서 접는다? 아, 그런 시기는 아니야. 이것 때문에 꼬아가지고 뭐 많은 걸 요구한다? 아니야, 아니야. 이것 때문에 뭐 꼬아가지고 뭐 삼십 층 쳐들어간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까도 말했다시피 지금은 우리는 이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단계예요. 예, 그냥 불만을 계속해서 짚이는 그런 단계일 뿐이야. 예, 그래가지고 나도 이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하면서 살 거예요. 어쩔 수가 있냐. 그리고 이것 때문에 템 세팅의 변화도 좀 생길 건데 스킬 트리의 변화도 생길 수도 있고 명중률 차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야지. 진짜 어, 만약에 라테일 관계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면요, 기간제 요소를 완화해 주던지, 앞으로 만약에 여신카드나 정정석 출시할 때는 상황을 좀 지켜보고 하던지.
뭐 나침반에서 여론 안 좋은 거 좀 불만이 있으시면 일 분기 대규모 업데이트 때 여론 반전을 한번 시켜주세요. 예. 지금 우리들은 이것을 기억할 것입니다.